안녕하십니까. 밀양 독립뉴스 앵커 장성우입니다. 저희 밀양 독립뉴스는 밀양 독립운동을 생생하게 전하는 해맑은 상상 생생독립뉴스입니다. 삼일 독립운동 백 주년을 맞아 항일 독립운동의 성지 이곳 밀양에서 시민들의 목소리를 들어보겠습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박상준 기자 불러보겠습니다. 박상준 기자님.
김원봉 장군님 후배인 박상준 기자입니다. 밀양 항일 운동의 성지인 이곳 밀양에서 지금 밀양 해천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시민 한 분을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와보시니까 어떠세요?
아, 날씨도 좋고 오늘 해천길 걷기에 너무 좋습니다. 여기 나와 보니까 우리 독립투사들의 역사가 한눈에 바라볼 수 있, 있게 되어 있어서 너무 감동적이고 유익한 거리인 것 같습니다. 우리 시민들이 많이 애용 찾아주시고 전 국민이 찾아주시고 더 나아가 세계인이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예, 또 다른 시민 한 분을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나와보시니까 어떠세요?
예, 오늘 날씨도 좋고 오랜만에 해천길을 걸으니까 밀양 항일 역사를 갖다가 한눈에 볼 수 있고 독립투쟁사를 이해할 수 있는데 큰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이런 좋은 시설에 우리 밀양 시민뿐만 아니고 어, 전국적으로 많이 홍보되어서 밀양을 찾는 사람들이 밀양을 다시 한번 더 생각하고 대한민국의 독립투쟁사를 다시 한번 고칠시킬 수 있는 그런 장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박상준 기자였습니다.
네, 시민들과 함께 현장에서 독립의 목소리를 잘 들어봤습니다. 다음은 의열기념관에 나가 있는 박철원 기자님을 연결해서 밀양 독립 백 년의 역사를 알아보겠습니다. 박철원 기자님.
안녕하십니까. 박철원 기자입니다. 일제강점기 때 천하의 어려운 일인 대한독립을 위해 분연히 일어나 맹렬하게 활동한 의열단의 단장이신 약산 김원봉 선생의 생가지인 이곳에 마련된 의열기념관에 나와 있습니다. 삼층구조로 조성된 의열단 기념관은 무료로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우리 독립운동사의 생생한 현장들을 보고 배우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상 박철원 기자였습니다.
아, 네, 저도 의열기념관에 아직 못 가봤는데 한번 가봐야겠네요. 아, 다음은 밀양 독립에 관련된 행사가 있겠습니다. 어, 이필호 기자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필호 기자님.
안녕하세요. 밀양 독립뉴스 이필호 기자입니다. 올해 삼일절 행사는 예년에 비해서 매우 다채롭고 의미 있는 행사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음, 이천십구 년 밀양시 삼일절 백 주년 기념행사로 여러 가지 공연과 행사가 이루어져 있는데, 먼저 삼일절 오전에는 밀양시청에서 제육십오 회 밀양 역전 경주대회가 펼쳐질 예정이고요. 오후에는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뮤지컬 독립군 아리랑 뮤지컬이 밀양 아리랑 아트센터 대공연장에서 시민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와주실 거죠? 제십삼 회 삼일삼 만세운동 재현 행사 및 추모식이 삼운동 야외 공연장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시민 여러분, 삼일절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소중한 날입니다. 시민 여러분, 삼일절과 삼월 십삼일 여러분들 꼭 와주실 거죠? 여러분들을 기다리겠습니다.
네, 정말 행사가 다채롭게 많네요. 어, 삼월은 삼일운동의 의미를 한 번 더 되새겨보는 그런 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밀양 독립운동을 생생하게 전하는 해맑은 상상 생생독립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